자, 얘는요. 일단은 쌤 뭐라 그랬어? 아, A배의 뭐 피에이 맞죠? 더하기 B배의 피비 더하기 C배의 피씨 이런 거 나오면은 이제는 좀 많이 나왔으니까 이것도 외우자. 맞죠? 삼각형이 있는데 A, B, C가 있을 때 이렇게 나뉘어지면 이 넓이가 A 대 B 대 C다 라고 했죠. 음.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면은 여기서 만약에 이걸 더 이렇게 연장을 시키잖아요. 그러면은 이 길이랑 이 넓이랑 이 넓이도 B 대 C가 됩니다. 알겠죠?
네.
이 넓이랑 이 넓이도 B 대 C가 돼요. 음, 그러면 뭐 그것들 가지고 이 문제 풀어보면 아마 금방 풀릴 거예요. 이 문제를 이렇게 풀어버리면 뭐 다른 친구들과 비교했을 때 조금 우위가 생기죠. 빨리 풀게 되니까. 그럼 지금 A, B, C. 지금 A 계수가 얼마입니까? 이, B 계수가 삼, C 계수가 오잖아. 맞죠? 그럼 대충 뭐 한 뭐 이쯤 찍어보면 안 되겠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넓이가 이 대 삼 대 오인 거예요. P는 여기 있는 거고. 맞죠? 그럼 문제에서 뭐라 했냐니까 어, D는 뭐래? 음, 에이피를 연장시켜서 에이피를 연장시켜서 내린 게 D. 맞죠? 그 다음에 E, 그 다음에 이걸 연장시킨 게 F랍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되냐? 문제에서 비디씨디가 오 대 삼이다. 얘 대 얘가 오 대 삼이라고 주장하고 있네요. 맞다, 안 맞다?
맞아.
맞다. 오케이? 왜냐면은 이게 오 대 삼이면 얘도 오 대 삼입니다. 알겠죠? 그럼 이 전체가 오 대 삼이기 때문에 맞죠? 이것도 오 대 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기역은 맞고, 기역은 맞고, 그 다음에 또 이 난잡한 것들을 지우고 가보자. 자, 그 다음에 에이피는, 에이피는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놨네요. 맞죠? 어, 에이피는 십분의 삼의 에이비에다가 이분의 일의 에이씨다. 음, 그럼 쟤는 우리가 어떻게 해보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되지. 출제자 의도를 파악하면 돼요. 봐봐. 니은 같은 경우에 최초에 주어진 식 있잖아. 최초에 주어진 식. 저 식도 보면 지금 다 어때? 어, 지금 보면은 A, B, C, P가 다 등장하고 있는 등식이잖아. 근데 니은식도 어때요? A, P, B, A, B, C, P가 다 등장하잖아. 그럼 니은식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뭐냐면은 저 최초의 식을 변형시켰을 뿐이야. 시점을 뭘로?
A.
A로. 그냥 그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시점을 A로 바꿨을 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거나.
근데 그렇게 하면 맞는 것 같긴 한데.
맞지? 출제자의 의도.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게 보통 학생들이 그렇게 생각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기도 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근데 이거 다 하면 십 되는데. 에이비.
아, 그래서 저기가 맞다고? 어, 무조건 됩니다. 그럼 쌤이 지금 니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하는 게 출제자의 의도긴 한데 쌤이 한 가지 더 알려줄게. 알겠죠? 이거는 어, 어, 주어진 식을 A를 시점으로 바꾸자. 이게 일단 제일 좋은 생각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시점 바꿀 때 제일 즐겨 쓰는 게 벡터의 덧셈이에요, 뺄셈이에요?
뺄셈.
뺄셈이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이에이피, 쟤는 어차피 시점이 A니까 상관없고, 그 다음에 비피가, 그럼 세 배 비피는 어떻게 되겠어요? 에이피 빼기 에이비 동의합니까? 다섯 배의 에이피 빼기 에이씨 이렇게 나타내면 되죠. 그러면은 에이피, 그러면 이거 지금 오에이피는 맞죠? 아니네.
십 에이비.
십 에이피는 이렇게 되네. 십 에이피는 삼 에이비 더하기 오 에이씨. 그럼 십으로 나누면 되니까 니은이 맞네요. 맞죠? 그 다음에 다른 방법은 쌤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기역, 니은, 기역이 맞았잖아. 맞죠? 그럼 그걸 우리가 연결시켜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음, 늘 강조하듯 평면 벡터에서는 뭡니까? 기, 기준이 되는 두 벡터를 이용해서, 맞죠? 얘들을 실수배 합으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 에이비 벡터를 내가 A라고 잡고 얘를 예를 들어서 B라고 잡아볼게. 맞죠? 그러면 저기서 에이디 벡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아까 몇 대 몇이라며? 오 대 삼이라며? 맞죠? 그럼 팔분의 오 B 벡터 더하기 팔분의 삼 에이 벡터 동의합니까?
네.
맞지? 오케이? 자, 그렇게 했고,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D를 표현한 상태에서 이제 P는 또 우리가 어떻게 한번 표현을 해 볼 거냐면, 지금 아까 넓이가 지금 오 대 삼 대 이였잖아. 맞죠? 그러면은 에이디의 몇 배를 한 것이 에이피가 되겠어요. 이게 생각보다 쉬운 게 봐봐. 이게 이잖아.
근데 내가 이게 몇 대 몇으로 날 갈린다 했어. 이렇게 자르면 오 대 삼으로 갈린다 했잖아.
오 대 삼,
그러면 얘는요, 이를 갖다가 팔로 나눈 것 중에 오에 해당하는 넓이가 돼요. 맞지? 그럼 사분의 오가 되네. 이 넓이는 사분의 오. 맞습니까? 그러면 이게 오 대 사분의 오면은 이건 길이가 몇 배 차이 나는 거야, 그러면? 네 배 차이 나는 거니까 에이피 길이는 에이디 길이의 오분의 사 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 맞죠? 그러니까 에이피는 에이디의 오분의 사니까 여기다가 오분의 사를 곱하면, 맞죠?
이분의 일 비,
이분의 일 비에다가
십분의
십분의 삼 에이. 그러니까 아까랑 똑같은 결과가 또 나온다고도 할 수 있겠죠. 오케이? 근데 아무래도 첫 번째가 깔끔하죠.
네.
이렇게 방금 요것도 이런 디테일들도 조금 어려웠고, 맞죠? 그 다음에 디귿. 디귿에서 에이에프피 넓이. 이건 우리가 어, 지금 보면 에이에프피가 얼마라면 이십일이면 씨이피, 씨이피는 육이다 이렇게 말했네. 맞죠? 그러면 지금 잘 한번 볼게요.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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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잘라볼게. 맞지? 그러면 자, 이 넓이를 우린 지금 얼마로 오였고, 맞죠? 오였고 이거 삼이었고 그 다음에 이거 얼마였어요?
이,
이였잖아, 맞죠? 근데 지금 뭘 줬냐면은 이거를 이십일이라고 줬어. 그럼 나머지 칸들을 채워야 되는데 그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얘 대 얘가 몇 대 몇이었더라?
삼 대 이,
삼 대 이였잖아, 맞죠? 그럼 이거 얼마 되겠어?
십사, 네.
십사. 할만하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그럼 이걸 합친 게 현재 얼마니까?
삼십오,
삼십오네. 그러면 오 대 얼마니까? 삼이었으니까.
이십일,
그럼 이거 이십일 될 거 아니야. 맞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여기잖아.
네.
그러면 이게 이 대 오였으니까 이것도 몇 대 몇이다?
이 대
이 대 오 대잖아. 그러면은 이십일을 갖다가 칠로 나눈 것 중에 이에 해당하는, 맞죠? 그럼 삼, 이, 육. 쉽죠? 오케이? 그러면은 디귿도 맞다. 기역, 니은, 디귿에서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네.